에레미야 25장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요야 김대째해곧 바벨론의 왕느부갓네살 원년에 유다의 모든 백성에 관한 말씀이 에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선지자 에레미야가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말하여 이르되 유다의 왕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열세째 해부터 오늘까지 2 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그가 이르시기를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그 땅에 살리라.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스스로 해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보라, 내가 북쪽 모든 종족과 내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그들을 놀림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며, 땅으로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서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와 맷돌 소리와 등불빛이 끊어지게 하리니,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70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곧 에레미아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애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그리하여 여러 민족과 큰 왕들이 그들로 자기들을 섬기게 할 것이나 나는 그들의 행위와 그들의 손이 행한대로 갚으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받아가지고 내가 너를 보내는 바그 모든 나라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그들이 마시고 비틀거리며 미친 듯이 행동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 중에 칼을 보냈기 때문이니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손에서 그 잔을 받아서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바 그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되, 에루살렘과 유다 성읍들과 그 왕들과 그 고관들로 마시게 하였더니, 그들의 멸망과 놀램과 비웃음과 저주를 당함이 오늘과 같으니라. 또 애굽의 왕 바로와 그의 신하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모든 백성과 모든 석혀 사는 민족들과 우수 땅의 모든 왕과 블레셋 사람의 땅 모든 왕과 아스글론과 가사와 에그론과 아수도세 나머지 사람들과 에돔과모압과 암몬 자성과 두루의 모든 왕과 시돈의 모든 왕과 바다 건너쪽 섬의 왕들과 드당과 대마와 부스와 살짝을 깎은 모든 자와 아라비아의 모든 왕과 광야에서 섞여 사는 민족들의 모든 왕과 시무리의 모든 왕과 엘람의 모든 왕과 메데의 모든 왕과 북쪽 원군의 모든 왕과 지변에 있는 세상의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니라, 세삭 왕은 그 후에 마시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내가 너희 가운데 보내는 칼 앞에서 마시며, 취하여 토하고, 엎드러져 다시는 일어나지 말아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만일 내 손에서 잔을 받아 마시기를 거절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망군의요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반드시 마셔야 하리라. 보라, 내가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성에서부터 재앙 내리기를 시작하였음즉, 너희가 어찌 능히 형벌을 면할 수 있느냐? 변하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칼을 불러 세상의 모든 주민을 칠 것임이라 하셨다 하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 모든 말로 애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높은 데서 포효하시고 그의 거룩한 초소에서 소리를 내시며 그의 초장을 향하여 크게 부르시고 세상 모든 주민에 대하여 포도밟는 자같이 흥겹게 노래하시리라. 요란한 소리가 땅끝까지 이름은 여호와께서 문민족과 다투시며 모든 육체를 심판하시며 악인을 칼에 내어 주셨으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재앙이 나서 나라에서 나라에 미칠 것이며 큰 바람이 땅 끝에서 일어날 것이라 그 날에 여호와에게 죽임을 당한 자가 땅이 끝에서 땅저 끝에 미칠 것이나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고 시신을 거두어 주는 자도 없고 매장하여 주는 자도 없으리니 그들은 지면에서 분토가 되리로다 너희 목자들아 외쳐 애곡하라 너희 양떼의 인도자들아 재덤에서 뒹굴라 이는 너희가 도살당할 날과 흩뜸을 당할 기한이 찼음인즉 너희가 귀한 그릇이 떨어짐 같이 될 것이라 목자들은 도망할 수 없겠고 양떼 인도자들은 도주할 수 없으리로다.목자들이 부르짖는 소리와 양떼 인도자들이 애곡하는 소리여.요호와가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함이로다.평화로운 목장들이 요호와의 진노하시는 열기 앞에서 정막하게 되리라.그가 젊은 사자같이 그 굴에서 나오셨으니, 그 호통치시는 분의 분노와 그의 극렬한 진노로 말미암아 그들의 땅이 폐허가 되리로다 하시니라. 에레미야 26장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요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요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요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요호와의 성전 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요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내게 명령하여 이르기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와 같이 이르라. 요호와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이 성전을 실로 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꼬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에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이 말을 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듣더라. 에레미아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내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어찌하여 내가 여호와 이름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 성전이 실로 같이 되겠고, 이 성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리라" 하느냐 하며, 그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에레미야를 향하여 모여드니라. 유다의 고관들이 이 말을 듣고 왕궁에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가 여호와의 성전, 새 대문의 입구에 앉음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고관들과 모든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은 죽는 것이 합당하니 너희 기로 들음 같이 이 성에 관하여 애언하였습니다에레미야가 모든 고관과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가 들음바 모든 말로 이 성전과 이 성을 향하여 예언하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보라. 나는 너희 손에 있으니 너희 의견에 좋은 대로, 옳은 대로 하려니와. 너희는 분명히 알아라. 너희가 나를 죽이면 반드시 무지한 피를 너희 몸과 이성과 이성 주민에게 돌리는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진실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말을 너희 귀에 말하게 하셨습니다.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그러자 그 지방의 장로 중몇 사람이 일어나 백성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유다의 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세사람 미가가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바깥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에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에 사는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하였으나 유다의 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이스기야가요와를 두려워하여 요와께 간구함에 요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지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의 생명을 스스로 심히 해롭게 하는 것이니라. 또 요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한 사람이 있었는데, 기랴, 여야림, 스마야의 아들, 우리야라. 그가 에레미야의 모든 말과 같이 이성과 이 땅에 경고하여 애언함에, 요호야 김왕과 그의 모든 용사와 모든 고관이 그의 말을 듣고서 왕이 그를 죽이려함에 우리야가 그 말을 듣고 두려워 애굽으로 도망하여 간지라. 요호야김 왕이 사람을 애굽으로 보내되 곧 악보리의 아들 엘라당과 몇 사람을 함께 애굽으로 보냈더니 그들이 우리아를 애굽에서 연행하여 요호야김 왕에게로 그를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시체를 평민의 묘지에 던지게 하니라 사반의 아들 아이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예레미야 27장 유다의 왕 요시의 아들 요호야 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에 요하께서 말씀으로 예레미야에게 임하시니라. 요하께서 이와 같이 내게 말씀하시되, 너는 줄과 멍해를 만들어 내 목에 걸고, 유다의 왕시드기야를 보러 에루살렘에 온 사신들의 손에도 그것을 주어, 에돔의 왕과 모압의 왕과 암몬 자손의 왕과 두루의 왕과 시돈의 왕에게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그들의 주에게 말하게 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너희의 주에게 이같이 전하라 나는 내큰 능력과 나의 쳐든 팔로 땅과 지상에 있는 사람과 짐승들을 만들고 내가 보기 어른 사람에게 그것을 주었노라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종 바벨론의 왕느브갓네살를 손에 주고 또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섬기게 하였나니 모든 나라가 그와 그의 아들과 손자를 그 땅에 기한 이르기까지 섬기리라. 또한 많은 나라들과 큰 왕들이 그 자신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의 왕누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이를 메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내가 그들이 멸망하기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 민족을 벌하리라 너희는 너희 선지자나 복술가나 꿈꾸는 자나 출사나 요술자가 이르기를 너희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하여도 너희는 듣지 말라.그들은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하여 너희가 너희 땅에서 멀리 떠나게 하며 또 내가 너희를 몰아내게 하며 너희를 멸망하게 하느니라. 그러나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메고 그를 섬기는 나라는 내가 그들을 그 땅에 머물러 밭을 갈며 거기서 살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실이라. 어찌하여 당신과 당신의 백성이 여호와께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지 아니하는 나라에 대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 하나이까? 그러므로 당신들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을 애언함이니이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애언하니 내가 너희를 몰아내리니 너희와 너희에게 애언하는 선지자들이 멸망하리라. 내가 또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여호와의 성전의 기구를 이제 바벨론에서 속히 돌려오리라고 너희에게 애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이는 그들이 거짓을 애언함이니라 하셨나니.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살리라. 어찌하여 이 성을 황무지가 되게 하려느냐? 만일 그들이 선지자이고 여호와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면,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와 유다의 왕의 궁전에와 에루살렘에 남아 있는 기구를 바벨론으로 옮겨가지 못하도록 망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것이니라. 망군의 여호와께서 기둥들과 큰 대야와 받침들과 이 성에 남아있는 기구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나니 이것은 바벨론의 왕, 누부갓네 쌀이, 유다의 왕, 여호야 김의 아들, 요고니아와 유다와 에루살렘 모든 귀인을 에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옮길 때에 가져가지 아니하였던 것이라. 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성정과 유다의 왕의 궁정과 에루살렘에 남아있는 그 기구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을 올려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